중병자가 병을 고친 이 사건은 많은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속에 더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은 이 중병자가 네 사람의 들것에 들려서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왔는데 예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죄 사함 받다는 겁니다. 그럼 뭘 봤냐면요, 이 중병자가 그동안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럼 누군가 가서 이 중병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겁니다. 본인이 나 데려가 주시오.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가족들이나 누가 보고, 야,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갈 거 아니야. 지옥. 예수님이 그 말씀을 전했잖아요. 마태복음 3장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옵니다. 지켜 불에 던진다는 말 나와요. 지켜 불에 던진다. 병 낫는 게 문제가 아니고, 큰 육신의 고통은 있지만은 진짜 영원한 고통은 아니다. 영원한 고통. 왜 그걸 모르시나요? 예수님이 병을 고치러 왔다는 게 아니고요, 죄 사함 받으러 왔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오늘 교회가요, 이 죄 문제에 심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영으로 살아야 되는데 육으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육으로. 제가 저녁에도 기도하는데 참여하신 분이 아, 주야 하고 외치는 소리를 제가 들으니까요. 자, 저 귀한 고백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누가 지옥 같은 거 너무나 끔찍한데 불가서 살도록 절대로 지옥 가지 말라. 자, 우리 마가복음 9장 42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끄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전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거기에는 구덩이 죽지 않고 불도 끄지 아니하리라. 사람마다 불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지금 얼마 전에 이 세상을 떠났던 목사님 한 분의 고백이 생각납니다. 김홍도 목사라고 금란교회를 다니는 목사님. 그분이 이런 얘기를 설교할 때 하더라고요. 나 진짜 예수 믿는 이유는 지옥 안 가려고. 지옥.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은요, 이거 안 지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싫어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지 아십니까? 이건 생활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의 문제가 심각합니다. 조금만 긴장 나오면요, 계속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생각들이 우리 안에서 얼마나 움직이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영을 따라 움직입니까? 지금 여러분 영으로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 앞에 냉철하게 우리 생존에서 최소한의 삶을 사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요, 우린 대부분 육을 따라 삽니다. 육. 여러분, 월드컵 육이에요. 그뭔 영이에요? 우리가 지금 브라질이 이기고 지고 뭐 그렇게 중요한 문제입니까? 조금이야. 이 대한민국 사니까 위로가 될지 몰라도요. 자, 마태복음 5장 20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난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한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 내용이 뭡니까? 미련하다는 말까지 안 된다. 성경은 이보다 더 적극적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안 돼. 사랑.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막 기독교인들이 막 함부로 말하고 막 미워하고 분노하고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요, 영적으로 민감하면 이런 부분이 눈을 뜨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요, 복음만큼 심각한 문제가 없습니다. 이 강단에서도 이걸 가볍게 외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가족들에게 이 복음에 대해서 가볍게 말하지 마십시오. 예배 안 나오는데 그대로 가만둔대. 여러분, 예배 안 나오면 그건 육입니다. 왜 딴 이야기 하십니까? 먹고 살지 못할 만큼 되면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뀌어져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가 좀 믿음이 약한 성도를 보고 가족들을 보고도요, 아무런 마음이 없습니까? 여러분, 육으로 사는 것은요 열매 없습니다. 거둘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그냥 둘까요? 그건 제가 경험한 겁니다. 제가 가슴속에 서늘하게 경험한 10년의 고통, 10년 그 이상의 고통의 시간을요, 하나님이, 그렇다고 내가 예배당 안 나간 것도 아닙니다. 내 중심에는 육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예배당에 나오고 봉사하고 다 했습니다. 하나님 육을 가지고 사는 건 뭘까요? 압니다. 내 안에는 육이 출렁거리고 있는 거예요. 영이 출렁거리는 뭔지 압니까? 말씀을 따라 살려는 말씀. 오직 눈을 감아도 하나님 말씀. 여러분, 우리는요 육이 만족해 살지 않습니까? 밥 잘 먹고 그거 육이에요. 잠 잘 자고 그거 육이에요. 기분 좋은 것도 육이에요. 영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영입니다. 그 관계, 즉 다르게 말하면, 분명히 말하면 이 말씀이 말씀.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내는 그 시간들이 하나님 볼 때 육입니까 영입니까? 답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는요 육을 최대한 살고요, 영은 조금 살아요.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그 일을 해야 됩니까? 내 생존에 최소한의 수단이 아니면요, 영은 최대한의 수단으로 살아요. 최대한. 여러분, 이 성전은요 잘 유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와서 예배드리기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영입니다. 성전 돌보는 영이에요. 육이 아니에요. 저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성전을 돌보는데 온 신경을 썼어요. 어떻게 성도들이 이 예배드리고 이 성탄 준비할 때 가장 즐겁게 할까? 이건 영적인 데코레이션이에요. 데코레이션. 자, 복음만큼 심각한 게 없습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9장 57절 시작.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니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로 자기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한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많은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라. 아멘.
자, 주님을 따를 때요 두 종류로 따릅니다.
길 가는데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내가 따르겠습니다 할 때 이 누가복음이 아니고 다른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복음, 요게 공관복음이거든요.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서로 다른 시각에서 하나님의 말씀 기록했습니다. 이 사람이 직업이 나옵니다. 누구냐? 누굽니까? 서기관입니다. 서기관은요, 성경을 대해서요, 통달한 사람들이에요. 성경을 늘 기록하는 게 평생 그들의 직업이에요. 근데 서기관이 어디 간지 나는 따르겠습니다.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얼마나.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말은요, 육입니까 영입니까? 지금 육을 얘기하는 겁니까? 영을 얘기하는 겁니까? 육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 따른 것은 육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 나와도요, 육으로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육으로 나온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에 관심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때요, 아무리 피곤해도 눈 감지 마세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얼마나 이게 귀한 말씀이냐. 영입니다. 영. 제가 만약에 청송교회에서 가서요, 조는 사람이 눈 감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저 안 갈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요, 정말 정성기울 들어야 됩니다. 정말. 이게 영이거든요. 영이니까, 자, 근데 예수님께서 따라오지 말라 그 말입니다. 내 육으로 너에게 줄 수 있는 게 없다, 이 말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따르라 하신 예수님, 어떤 사람은 영의 사람인데 영을 잘 몰라요. 아직까지. 영의 길을 몰라요. 나를 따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이 사람들을 돌본 것은 죽은 자들이 얼마나 있다는 겁니다. 내 아버지, 지금 아버지가 장래 죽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유대인은요, 자기 아버지가 돌아갈 때까지 아버지 곁을 지키는 것이 이 장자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 돌아갈 때까지만 기다려달라는 겁니다. 안 된다는 겁니다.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여러분, 우리 정치인 많은 이슈는요, 우리는 기도는 하지만 죽은 자들의 몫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정치인 변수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계획 안에.
그리고 이 속에서 우리 영의 사람은 영으로 깨닫고 육의 사람은 육으로 부르시는 겁니다. 우리의 영적인 것이요, 녹록하지 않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기도합니다. 왜? 나와 내 가족들. 여러분 어제 영적으로 살았습니까? 영적으로 살았습니까? 영의 삶 살아가는 것이 출발이 뭐냐면요, 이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출발하는 겁니다. 죽은 자로 죽은 자, 이 땅에 영으로 죽은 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예수 믿지 않은 자가, 이 영의 눈을 뜨지 못한 자가, 죽은 자가 누굽니까? 영의 상태입니다. 영의 감각 자체가 없어요. 여러분 예배도요, 영이 살아있으면 예배 안 드리면 괴로워서 못 견딥니다. 왜? 예배 드릴 시간에 예배 안 드리는데 어디 가서 뭘 해도 편하겠습니까? 영인데. 이것은 육은요, 밥을 안 먹고 힘이 없으면 일 못하고, 잠을 못 자면 여러분 피곤, 정말 지쳐서 못하고 하는 것처럼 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면요, 영적으로 정상적으로 말하면 살아있지 못합니다. 괴로워서 못 견딥니다. 그래서 여러분, 북한 같은 나라는요, 아무리 기독교인들을 박해해도요, 그들은 12시 넘어서 자기끼리 점조직으로 연락해가지고요, 참 공안에게 안 들키고 저 산속 깊이 가가지고 자기끼리 촛불이나 이런 걸 준비해가지고 예배를 새벽 2시, 3시에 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안 하고 기도하고 아무도 모르게 조심조심히 내려오는 겁니다. 왜? 영이 살아야 돼. 영이 살아야 돼. 여러분 배가 고프면요, 잠이 옵니까? 영입니다. 영. 자, 너는 지금 하늘나라 전파하라. 그 다음에 61절 시작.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마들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내 가족을 작별만 하게 잠깐. 근데 이게 하늘나라 문제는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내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게 심각하다. 내 옆에 있는 영혼들을 보면 심각하다. 우리 목사님이 목회를 더 잘하도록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너무 목사님이 딴 일에 신경 쓰는 것 같아. 이 다 보여.
왜 여러분 육은 심각한데 영은 심각하지 않습니까? 육은 지금 돈이 있다 없다, 몸이 있다 없다, 그거 다 육이에요. 영이 심각하셔야 돼요. 영의 문제는요, 작별을 허락하소서. 손에 쟁기를 잡고, 우리는요 영원한 목적을 가지고 쟁기를 잡은 자들이에요. 예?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왜 영의 문제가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까? 우리는 그날에 주 앞에 설 때요, 내가 너를 모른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은요, 육은 늘 육을 의식을 해요. 배가 고프다, 돈이 있다 없다, 가족들이 자녀들이 어떻게 한다, 또 내가 피곤하다, 몸이 아프다, 다 육이에요. 육은 얼마나 민감합니까? 영은 민감합니까? 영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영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계속 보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육으로 삽니까? 영으로 삽니까? 자, 우리 사도행전 26장 24절 읽어볼까요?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고소당해가지고 지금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재판을 받는데 자기를 지금 변명하는 겁니다. 내가 왜 지금 잡혀있는가? 이거 말도 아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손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고 참되고 온전한 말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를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리 하나도 아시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는 한쪽 구석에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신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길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바울 보고 베스도는 공부 많이 한 줄 알아요. 바울이 내 많은 학문이 널 미치게 했다.
바울이 베스도 총독은 기독교를 모릅니다. 너 많은 학문이 너 돌았구나.
아그립바 왕에게 말하니까 아그립바 왕은 너가 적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가.
말이 적으나 많으나 총독과 왕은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건요 위대합니다.
보십시오. 죄사함 받으려고 갔는데 죄사함만 받을 뿐이 아니라 병을 고쳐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요 놀랍습니다.
우리가 죄 문제에서 벗어나면요, 삶이 저절로 풀립니다. 내가 육으로 사는 여러분의 그 많은 시간들을요, 육으로 쓴 데는 여러분 인색하셔야 됩니다. 육으로 쓴 데는 아깝잖아요. 펑펑 씁니다. 내게 시간이 있다. 여러분, 시간이 있으면 성경 읽으세요. 시간이 있으면 내 가장 가까운 분에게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까 기도하면서요, 그에게 줄 수 있는 이 복음의 레시피가 필요합니다. 이 복음을 그에게 어떻게 전할까? 저 집사님께 어떻게 전할까? 저 권사님께 어떻게 전할까? 저 이웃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할까? 이걸요, 하나님 말씀으로 고민하면요, 이 아이디어가 떠올라요. 어떻게 전할까? 여러분, 세상은요, 막 머리 써서 모두 한데 영의 세계도 머리를 써야 됩니다. 어떻게 내 남편 믿음을 세울까? 어떻게 내 손자 손녀 믿음을 세울까? 말만 툭 던지면 됩니까? 세상은 얼마나 머리를 씁니까? 영의 세계는요, 머리 써야 됩니다. 영의 세계는요, 간단히 툭 던져서 예배당 갑시다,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아니요. 이분이 처한 환경을요, 복음으로 잘 엮어서 얘기해 줘야 됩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안 됩니다.